마리아와 안녕하세요 마리아님들, 마리아. 네네 마리아. 이번에는 랜덤 셀렉션 매치로 해가지고 제가 저번 게임 때 제가 비리지 않았고 계속 이상한 레반도스키로 제가 보기 퍼을 하면서 아 이제 그런 거안 하고 진검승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진검승부 <laughs> 랜덤 셀렉션 매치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유니폼이요? 먼저 뭐, 유니폼을 선택해 주시고요. 유니폼은 저는 토트넘을 좋아하기 때문 토트넘 가겠습니다. 네. 저는... 갑니다. 그데 아들하겠습니다. 빵빵해요. 또 다른 아르센나, 유벤투스, N 그 사우스코리아. 루니 있는데 하겠습니다. 루니. 루니가 가면 뽑기 중인데. 루니. 가도록 하죠. 아, 제발 루니 나와라! 제발. 아스날. 오케이 문선미손장민 번데체 에이스 음 와... 지금 저희 팀이 좀이상한데 저희 팀 누구죠? 아 에이스. 아, 산체스. 베로디. 마티. 마티치. 아 원하는 선수들이 너무도안 나왔어. 아 산체스 유닛은 저희... 어땠는데? 메시, 로나도. <laughs> 아 너무 잘하는 선수들만 뽑힌 거 아닙니까? 원하는 선수가 너무 안 나왔어. 지금 너무 강력한 거 아닙니까? <laughs> 갑니다. 베르트 별로 안좋아요 지금. 갑니다. 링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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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가드. 산체스, 산체스. 좋아, 요 산체스. 산체스. 오오오. 아, 느낌 좋아요. 산체스 여기서 좀 약간 능력치 괜찮은 것 같아요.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마티스 링가. 드락슬로. 우와. 드락슬로. 좋아요. 드락슬로, 드락슬로. 괜찮아요 산체스 산체스 인기 산체스 오우 오오 오우 웰루카드시체니와감니다링가드슛슛아 김치 김치 아니야 김뱅비에요 좋아요, 레스볼, 레스볼. 저 레스볼도 좋아하거든요. 좋아요. 바디. 주고요. 리툰 패스, 리툰 패스. 드락 슬러, 드락 슬러, 오노! 어, 크리스토너 조심해야 됩니다 어, 메시. 어, 좋아요. 실수했고요 레스볼. 와, 와가야 돼, 와가야 크리스톤, 오, 아, 메시미아가야 돼, 메시미아 와가야 돼요. 크리스토너스, 어, 좋아요. 잘 막았고요. 레스포드좋아 아, 산체스. 죽어리턴 가고요. 다시 찍어 올려요. 아. 산체스. 산체스, 산체스. 아, 좋아요. 베라티, 베라티. 베라티 개인기 좋아요. 베라티. 오노. 메시. 조심. 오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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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밀레. 뭡니까? 이거 너무 빠른거 아닌가? 와 이거 실수해가지고 와와 덴벨레 잘하네 바르셀로나에 있는 덴벨레입니까? 네아러디 다시한번 열심히 해보죠 드락슬로 산체스 산체스 돌고요 개인기 가고요뚫렸고요 오! 소리, 소리, 아, 어 소리가, 소리가, 소리아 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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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리가소리어 소리가, 소어가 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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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지금 눌리지 마세요 완벽한 완벽한 패스 워크로 만든 골인데 완벽했어요 레스 볼 레스 볼 레스 볼와 보너치 갑니다 괜찮아요 지금 타체스 다시 주고요 레스 볼 레스 볼 레스 볼 뚫렸어요 아니 뭐야 바로 여쭈골 바로 역전골 들어갔습니다. 좋아요. 아, 와들어 역전과 함께 전반전 <laughs> 끝났습니다. 갑니다. 좋아요. 아, 안보잖요산체스 산체스. 어 파울. 파울. 좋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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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발라 디발라 어 디발라까지 있어? 오 노노! 노! 노나! 노! 와! 저 뭡니까 저거 쏘와와가과 아, 호날두가 아수하다니와와 와, 이게 어떻게 들어가죠? 와 여기서 와, 와. 어, 이대입니다이대 2대. 베라티, a 체체스체체스체체스체체스체체스 z 오, 기 n h e z s a n e z s a n h e n s h s c h 들어갑니다. 오 h 오 와, 진짜가 대박 h Oh! o 는데 h Oh! o 링갓, 패스하고, 레스포, 레스포. 아, 자꾸 뺏기죠? 아우! 아우, 너 어, 뭐하는 걸가 지금? 좋아요. 오우! 아파아 지금 선수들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산체스, 산체스. 오, 회시. 덴벨레. 어, 팀빌레가. 공구이죠 파울! 뭐, 뭐, 뭐. 오, 나이, 나다 와, 저파울 좋아요. 산체스 브레스포트. 산체스주고요오 루치. 어, 디발라 안되고요링가주루요 산체스 아우 마티시 어 조심해야 돼요 뚫렸어 로나도 와와 뚫렸어 와 여기서 안 넘어졌어요 메시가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승갑시다 이가. 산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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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nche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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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을티 거기 있어. 아 어, t s o TRISO! t r i 아, 우 <laughs> TRISO! 아 r i 산체스! r i s o TRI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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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r i 산체스 인기아힘이 빠졌어요 파울. 아니 왜? 아, 아, 아니, 이거. 어 파울. 어 파울 아닙니까? 어 크리스토나도 크리스토나도 어지수해야 요잘 막아야 돼요. 어 좋아요. 와 진짜. 아 네. 알리. 어 뭐? 오오 오! 역수 역수 패스 빨리 시간 없어요. 또 뭐야? 와 이제 마지막 경기 갑시다. 마지막 경기는 자기가 진짜 원하는 팀으로 갑시다. 아 제가 원하는 팀이 있죠. 크래시이 팀입니다. 마리아님 좋아해아 좋아하는... 어, 리버풀 리버풀 가죠 바로 갑니다. 합니다. 비에라 긴장 좀 하셔야 될 거요. 마라도나, 지코. 합니다. 마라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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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코. 잘나오기비에라 안해? 잘나. 다시. 오. 오 잘해요. 오오 오, 깜짝이야. 아저봐라오자네티자네티 엄청난 비이죠 오버, 터오 살아. 좋아요, 브에라요 로마로. 좋아요, 뚫렸어요. 지코 마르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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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도나 마르도나, 마르도나, 마르 마르도나, 르스나마르토카르르도나르스나르 와, 지금 와, 마라노, 마라노 아 지금 수비수들이 생각할 마르다 마르다 아 제리아노 마르다 마르다 오빨로오 조심하시고요 싸움에 오 뭐야 뭐야 설마 오 슈퍼 세와아 지금 레전드들이 지금 다 하고 있어 리버풀한테 뭡니까 이거 진짜. 와 지금 엄청나요, 지금. 어, 좋아요. 감비아소 들어섰어. 아! 아 사나야. 어, 좋아요. 로베르트 칼를로스 좋아요. 어나 어디요? 뭡니까? 마라도나, 살라, 살라 안 되고요. 좋아, 요 찍고. 아! 피해라 내려가지. 이에라, 좋아요. 아! 틀렸어요. 마라도나, 로아리오어 아, 틀렸는데 실수했어요. 괜찮아요, 땀일 s 네 n i t y p 좋아요! 줄였어요! 지코. <laughs> <찍고. 웃음> 오 파워. <파울. 웃음> 네. 갑니다. <laughs> 아드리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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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드리아노. 어, <laughs> <아드리아노. 웃음> 사라사라한비겼어 어 필리미노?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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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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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베르뭐카 뭐지? 스지뭐요 로베르트 뭐로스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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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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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로뭐 로베르트 로베르트 카르보스 왼발 오와 와 갑니다 사무엘 자 리티 로베르트 까르보스 깜비아수 아드리아노 주고요 리턴 가고요 뚫렸어요 이거 왼발이요 바로 왼발 슛 아니 뭐예요 슈퍼컨 무승부에 눈빛에서 빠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아... 좋아 호나우디니호나우디니 아니 왜 개인기 개인기 주고요 마라도나 마라도나 마로나 마로나 뺏어 호나우디니오 아왜 티끼를 호나우디니죽어요로버스카로스제끼고요 잡고요, 잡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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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개인기 잡고요 잡고 돌고 아... 좋아요 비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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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도나 아 주구 리턴 가고 바로 가면 점프 스틱 샷 와아 비아라 비야라 사무엘 사 다시 죽어요 마르도나 마르도나 스루 와 갑니다 오 살라 오 살라 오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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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하 살라 좋아요 좋아요 슈루스 바로 강력한 왼발 슛! 완벽한 센터링! 아드리아노! 갑니다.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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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 오! 와, 진짜 아웃사이드! 와, 10분 남았고요, 이제. 좋아. 요 오! 살라. 오! 좋아요 어, 로베르토 까로스 아, 네. 좋아요 호마리오 바로 아. 갑니다 아드리아노 저걸 주고요 웬맨 아왜 자꾸 오랜만에 걸리는 거죠 지금 바로 엄청난 슛을 보여주러 가고 로베르토 까로스 걸리면 끝이에요 제발 우와우와 우와! 로베트 카로스 로베트 카로스 깜비아소 아드리아노 끝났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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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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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메 사메 <웃음> 오 뭐야! <laughs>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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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찌 됐든 아 마지막 경기는 마리아가 이기면서 끝났네요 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축구 게임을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